내가 지금 딜레마에 빠진 게 나는 솔직히 8T는 자신이 없어.
네. 티 제가 할게요. 안 하셔도 돼요.
안 해도 된다고?
네, 제가 할게요, 제가.
아, 진짜로?
네네.
내 지금 망가진 T를 그래도 어느 정도 썰자 하고 하려면 7T는 있어야 안 되겠네. 지금 7T까지 복구하려고 하거든.
나의 티 제가 할게요, 진짜로.
그러면은 하나만 우리가 약속을 하자. 내가 7T까지는 내가 만들어 놓을 테니까 요걸 잠궈 놓을게. 요거는 풀지 마.
알겠습니다, 형님.
야, 역시 우리 수삼이. 자한테 껴서 미안해. 야, 이 새끼 일단은 구두로는 합의를 봤는데 이래놓고 또 들어오면 또 씨발 뭐 이러고 또 씨발. 아니야, 이렇게 항상 내하고 사적으로 통화할 때는 굉장히 깍듯하고 이랬는데 저기 방송만 캐면 눈 돌아가요. 방송 캐는 순간에 에이 씨발 모르겠다고.
내가 만든 7 아니잖아. 다시 복구하면 되는 거잖아. 어? 자, 바로 충전할게요. 바로 복구해야 될 거 아니야. <laughs> 아, 1. 됐다. <laughs> 근데 여기서 안 멈추지. 가자. 3, 2, 1. 자, 접속하세요. 네, 할 만큼 했다. 그만하자.
내가 어제 카톡에 단톡까지 남기면서 저 7T는 건들지 말고 만약에 8을 갈 거면 네가 만들어 갖고 8을 가라 그렇게 얘기를 했는데 알았다 알았다 해놓고 야, 하루 밤새 그냥 날아가고 없네. 와, 진짜, 진짜 해도 해도 너무하네 이거. 아, 오늘 좀 썰자 좀 하고 컨트롤 연습 좀 하고 소통 좀 하고 하려고 했는데 7T가 없어져 가지고 썰자 안 합니다. 오늘 그냥 사냥 방송, 노가리 방송 되겠습니다. 아, 검 지르고 잠수 탈까도 고민했는데 7검을 축대기 바르면 9 뜨나? 7에서 축대기 바르면 9 뜨나? 안 뜨지? 도저히 못 참겠다. 뭐라도 하나 질러야 되겠다. 간디비지가 뭐 지르고 딱 얘기해라 형들. 7 성장티 질러? <laughs> 맛불라? 에이, 저 오늘 같이 죽자로 갈까? 빛나는 완력의 경갑 필요 없잖아. 어차피 쟁도 안 할 낀데. 쟁 할 거 아니잖아. 8경갑 뜨면 뭐 있는데? 야, 리덕 올라가고 근대음 올라가고 명중에 물방에 죽이네. 나는 8 빛나는 완력의 경갑을 만들어야 되겠다. 뭐. 수삼이는 8T 띄우고 나는 8경갑 띄울게 됐나? 아, 캠요? 아, 캠을 안 켰네. 아, 뭐 캠을 켤 정신이 없었다 내가. 안녕하십니까. 14.3%? 완티를 아무리 7을 복구해놔도 저 새끼가 다 질러보니까. <laughs> 어차피 야 인철아, 7 완티 없으면 쟁 못하잖아 우리. 아니 14.3%인데 나도 씨발 손맛 좀 보게. 아, 고정하세요가 아니고, 아, 내 말이 틀린 말이 아니잖아. 아니 어깨 있으면 뭐하냐고 티사스가 없는데. 아, 맨날 밑밥만 까니까. 에이, 족같은 몰라 가버려. 돌아라. 질렀어. 자, 3, 2.
1. 같이 죽자 이 새끼야! 좆대봐라! <laughs> 자, 앞으로 사냥만 하는 걸로. 같이 죽어. 아니야, 무기는 대체가 없어서 안 돼, 형들. 무기는 내가 이제 나는 멘징 할 수 있는 거를 하는 거고. 아니, 내가 뭐 7 완력 경갑이야. 뭐 그냥 뭐 마음만 먹으면 지금 뭐 5분 안에도 만들지. 수삼이가 이거를 뭐 8을 띄운다. 아, 7을 띄워놓는다. 그럼 나는 이걸 7을 띄워놓을게. 아, 7에서 더 이상 안 지르기로 맹세를 한다. 그럼 나는 요 7까지 복구해 놓을게. 수삼이가 8을 띄운다. 그럼 나도 8 갈게. 요 정도는 해야 될 거 아니야. 이게 내가 아무리 생각해봐도 이거 맞불 작전 말고는 답이 없어. 공동본주 개념이다 보니까 이게 7이 메이드가 돼 있고 이걸 7을 이제 8에 꽂히면 분명히 보나마나 일하다가 8을 띄우잖아. 띄우면은 저는 결과물이 있지 않습니까 하면서 100% 나와. 어제 전화할 때도 목소리 들었지? 약간 톤 깔리는 거. 아, 형님 그 고장 나신 동안에 제가 한 2천만 원 가까이 썼습니다 하면서 목소리 쫙 깔리는 거 들렸잖아. 수삼이 왔어. 그래. 오케이. 수삼아, 질러도 돼. 괜찮아. 아무 상관없어. 앞으로 이렇게 간다. 넌 완력의 티셔츠 파트를 맡아라.
회장 형님 지게 한번 보여주세요.
난 완력의 경갑 파트를 맡을게. 네가 팔 띄우는 날 나도 팔 띄운다. 요렇게 간다. 같이 가자고. 좋습니다. 아, 왜냐면 아까도 설명했지만은 이게 T만 없으니까 내가 자꾸 복구하고 수삼이 또 하다 보니까 뜨니까 또 지르게 되고, 어차피 뜨면은 스펙업이 되면은 우리 둘한테 도움 되는 거 아니야. 이제 수삼이 컨텐츠 하나를 주면은 이거를 이제 8T를 만드는 컨텐츠니까 나는 8 경갑을 만드는 컨텐츠를 할게.